20년을 바쳐 일한 회사에서 퇴직했는데 퇴직금이 0원이라고요? 사장이 이런 꼼수를 부렸을 줄이야. 실제 사례입니다. 대구의 김모 씨, 52세, 중소기업에서 20년 근무 후 퇴직했어요. 퇴직금으로 4천만 원 정도 받을 줄 알았는데 회사에서 퇴직연금 DC형으로 바꿔서 퇴직금은 없고 적립된 돈은 1천만 원뿐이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 사장이 이런 수법을 썼더라고요. 첫째, 퇴직연금 전환할 때 제대로 설명 안 했어요. 둘째, DC형인데 회사 기여금을 최소한만 넣었습니다. 셋째, 중간정산을 유도해서 적립금을 빼돌렸어요. 특히 급여 인상해줄 테니 퇴직금 중간정산 받아라라며 속였던 거죠. DB형과 DC형, 뭐가 다를까요? DB형은 근무기간에 따라 퇴직금이 확정됩니다. 20년이면 확실히 4천만 원. 하지만 DC형은 적립식이에요. 회사가 매달 얼마를 넣어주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문제는 많은 사장들이 DC형으로 바꾸면서 기여금을 줄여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해요? 첫째, 퇴직연금 전환 시 반드시 서면 동의서를 확인하세요. 둘째, DC형이라면 회사 기여금이 최소 임금의 112 이상인지 체크하세요. 셋째, 부당한 중간정산은 무효소송이 가능합니다. 김 씨는 결국 소송으로 3천만 원을 더 받아냈어요. 더 자세한 상담은 무료 법률 나눔소에서.